신돌린 절삭력,
화사한 디자인,
탄탄한 내구성까지.
마마미야!
천년을 기다렸다. 주방 명검 천년 장미칼. 나 생닭이야. 자를 수 있겠어? 단칼에
감히 냉동 꽃게한테 덤벼!
한 방에. 너 새 심줄한텐 안 통할걸. 가볍게 탁탁. 절삭각도 십삼 도의 강력한 양날 커팅 파워.
Jest problem pójdziemy jest Ten moment dodges it.
칼질 아직도 힘으로 하십니까? 천년 장미칼은 대는 순간 맘마미야! two in one 웨이브 구조의 차원이 다른 절삭력. 딱딱하게 굳은 가래떡같이 가볍게 파고들어 쉽고 빠르게, 덜 잘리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천년 장미칼은요, 딱 잡아만 봐도 마마미야!
가벼워 손목에 무리 없고 안정적인 칼질. 칼날에 들러붙지 않아 편하고 틈새 없는 일체형이라 위생적. 장미가 한쪽에만. 유럽 정원의 붉은 장미가 양면에 활짝. 우리 집 주방도 활짝.
갈아 쓰지 않아도 되니까 맘마미아!
강력하고 탄탄하게 날 서 있는 특수합금강 소재. 각목, 밧줄, 냄비를 사과처럼 마구마구 썰어도 무뎌질 걱정, 변형 걱정 없이 천년 만년. 갈지 않아도 늘 예리하게 천년 만년. 늦둥이 아빠 발명왕 김기수의 one pick 천년 장미칼. 웨이브형, 일자형, 과도 또 있습니다. 자 분리해 때로는 가위로, 때로는 칼로. 감착하고 병 따고 커버도 있어서 캠핑 갈 때 딱 좋은 만능 가위까지. 총 사 종 풀세트가 한 달 만 구천구백육십육 원. 잠깐! 부모님 하나, 나 하나, 두 세트 구입 시 무려 만 원 파격 할인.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집밥의 시작은 칼! 하지만 안 썰려 짜증난다고요. 자주 갈아야 해서 너무 귀찮다고요. 천년장미칼은 어떠세요? 뛰어난 절삭력으로 쉽게 자르고 자주 갈지 않아도 잘 드는 주방명검 천년장미칼. 지금 만나보세요.
이 많은 칼이 왜 다 필요한 거죠? 어떤 재료, 어떤 칼질도 천년 장미칼 하나면 끝!
For any cooking situation beyond two units, dish.
첫째, 뭐든지 자른다.
나 생닭이야. 자를 수 있겠어?
한 칼에,
감히 냉동 꽃게한테 덤벼?
한 방에. 너 새 심줄한텐 안 통할걸. 가볍게 탁탁. 절삭각도 십삼 도의 강력한 양날 커팅 파워.
힘을 안 줘도 쓱쓱 정말 잘 썰려요.
둘째, 쉽게 자른다. 슬라이스, 채썰기, 토막내기, 다지기. 그 어떤 칼질도 되는 순간.
마마미야!
Two in one 웨이브 구조의 차원이 다른 절삭력. 딱딱하게 굳은 가래떡같이 가볍게 파고들어 쉽고 빠르게. 덜 잘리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칼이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건가요? 주방이 장미정원처럼 화사해졌어요.
셋째, 유려하고 안정적인 디자인. 장미가 한쪽에만. 유럽 정원의 붉은 장미가 양면에 활짝. 우리 집 주방도 활짝. 미끄럼 방지로 안정적인 칼질. 칼날에 들러붙지 않아 편하고 틈새 없는 일체형이라 위생적. 장미 벗겨질 염려도 no no. 무뎌지고 이빨 나가고 자주 갈아야 하는 칼은 잊어주세요. 강력하고 탄탄하게 날 서 있는 특수 합금강 소체. 강목, 밧줄, 냄비를 사과처럼 마구마구 썰어도 무뎌질 걱정, 변형 걱정 없이 천년 만년. 갈지 않아도 늘 예리하게 천년 만년.
이빨 나가고 오래된 칼만 갖고 계신 어머니, 자주 갈아 쓰는 게 너무 귀찮은 주부님, 안 되는 칼로 불편하게 요리하시는 남성분들, 천년장미 칼로 바꿔보십시오. 요리는 칼맛 아닙니까? 거기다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무려 칼 세 자루와 만능 가위까지 완전 대박 기회! 지금 잡아보세요.
신돌린 절삭력.
화사한 디자인.
탄탄한 내구성까지!
마마미야!
늦둥이 아빠 발명왕 김기수의 one pick 천년 장미칼. 웨이브형, 일자형, 과도 또 있습니다. 자 분리해 때로는 가위로, 때로는 칼로. 감착하고 병 타고 커버도 있어서 캠핑 갈 때 딱 좋은 만능 가위까지. 총 사 종 풀세트가 한 달 만 구천구백육십육 원. 잠깐! 부모님 하나, 나 하나, 두 세트 구입 시 무려 만원 파격 할인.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